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새진보연합 출범 관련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진보연합 대변인 신지혜로 인사드립니다. 지난 토요일 기본소득당이 선거연합 신당 플랫폼이 되기 위해 새진보연합으로 당명을 개정한 직후 출범식을 진행했습니다. 새진보연합 당무위원회를 거쳐 이제 새진보연합은 선거대책위원회 체계로 전환됐습니다. 오늘 오전 9시 입당식을 진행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퇴행을 막고 국민의 평등권을 증진시킬 기본소득 실현을 앞당기는 연합정치의 힘을 보태기 위해 사단법인 기본사회 주요 인사들이 새진보연합에 입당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입당 전까지 더불어민주당 기본사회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했던 김성용 기본사회 부이사장, 김세준 기본사회 이사가 입당했습니다. 김성용 기본사회 부이사장은 새진보연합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김세준 기본사회 이사는 새진보연합 선대위 기본소득 본부장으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오늘 새진보연합 용혜인 상임선거대책위원장이 진행하는 첫 번째 선거대책위원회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용혜인 상임선거대책위원장은 인재위원장을 겸임합니다. 내일부터 새진보연합의 자랑스러운 인재를 선보이겠습니다. 아울러 내일부터 새진보연합이 실현하고자 하는 개혁과제 발표도 시작합니다. 새진보연합은 대한민국이 당면한 위기를 헤쳐나가며 모두를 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나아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변화와 혁신의 물꼬를 틔워낼 새진보연합에 힘 보태주십시오. 감사합니다.